자, 대학 농구리그 현재 순위 살펴보시겠습니다. 경희대학교와 연세대학교만 빼놓고 이제 나머지 학교들은 이미 16경기 모두를 치러놨고요.
자, 확정이 됐죠.
예, 자, 고려대학교는 16전 전승 1위고요. 그 밑으로 경희대학교와 연세대학교 오늘 정말 치열한 승부를 예상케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연세대학교라고 말씀드리면은 그 선수 구성원에서 자, 김준일이라는 걸출한 그 센터가 골밑을 지키고 있고요.
네, 네, 그렇죠.
자, 외곽 진영에 김기윤, 허웅. 아, 지금 또 말씀드리자 그 KCC 감독님이신 그 허재 감독님이 또 화면에 잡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아하, 예, 그렇습니다.
자, 오늘 두 아들이 연세대학교 소속으로 오늘 일전을 치르게 돼 있죠.
네, 사실 지금 이 경기장 안에도 정말 많은 팬분들이 와주셨고요. 사실 오늘 이 경기에 많은 대학 농구 팬, 더 나아가서는 이 한국의 많은 농구 팬들이 이 이목이 집중된 현장 이곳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경희대학교를 상대할 오늘 원정원 연세대학교입니다. 김기윤, 허웅, 최준용, 최승욱 그리고 김준일 이렇게 5명이 정재근 감독의 선택을 받았습니다.
자, 역시 뭐 연세대학교 김기윤, 허웅.
네.
자, 두 민한 가드들을 위치하고, 자, 최준용 선수 지금 현재 그 대표팀에서 그 합숙 중에 있는데, 자, 순항하던 중에 자, 어려움을 좀 겪었는데요. 자, 오늘 경기에서 그 건국대학에 졌던 그 아픔을 이겨내갈 수 있을지, 자, 그것도 한번 지켜. 자, 그 후배 선수들이 그 또 명맥을 이어가고 있는 경희대학교입니다.
예. 자, 1쿼터 연세대학교의 공격으로 먼저 출발하겠습니다.
아마 불꽃이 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그렇습니다.
자, 허웅이 2대1 하죠.
허웅 돌아서면서 바운드 패스 최준용에게 내줬고 열린 찬스에서 쉽게 성공했습니다.
김준일.
김준일 자신이 직접 던졌는데요.
오!
짧았고 뒤쪽에서 잡아서 돌아섰습니다.
아, 지금 최준용 선수 리바운드 참가할 때 높이 보셨어요.
최승욱. 허웅의 석점!
허웅! 자,
11대9 길게 연결했는데요. 중간에 끊어냅니다.
최창진 선수가 눈치를 챘죠.
연결해줬고 레이업 가볍게 성공하는 김기윤. 한희원이 석점 응사해보는데요. 리바운드 김준일.
자, 속공 상황인데 경희대학교 수비가 벌써 들어왔죠.
자, 허웅 돌파하는 과정에서 앞에 있던
아, 지금은 바스켓 카운트를 선언했는데요.
아하, 그렇군요.
자, 강중구 심판. 자, 이제 경희대학교 김영국 감독. 지금은 슈팅 스텝 이전에 파울이 이루어지지 않았냐라는 지금 그 항의를 하고 있습니다.
예.
자, 하지만 강중구 심판은 연결 동작으로 봤기 때문에요. 득점 인정에 자유투까지 주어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허웅의 추가 자유투는 짧았습니다. 하지만 점수는 16대 15 연세대학교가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자, 경희대학교로서는 팀 파울 상황이기 때문에 수비가 다소 좀 위축이 될 수 있겠는데요.
네.
자, 허웅.
직접 석점 짧았습니다. 리바운드 최준용.
자, 지금 수비 자체가 상당히 지금 타이트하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최창진 던지는 과정에서 아하.
자, 지금은 파울을 얻는 데만 만족해야 하는 최창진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두 개의 자유투를 얻어내는 최창진이었고요.
자, 지금 허웅의 파울이었습니다.
예.
자, 1대1을 시도하는 최창진의 페이크 모션에 다시 보시죠.
한번 접어놓고 예.
자, 속고 말았죠?
정말 중요한 경기에서 한 점 한 점 자유투가 중요하다고 저희가 오프닝 한번 말하지 않았었습니까?
그렇습니다. 최창진 선수. 하지만 뭐 지금 경기 시간이 상당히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빨리 잊어버리고, 자, 그 수비로서 그런 부분을 만회하는 것도,
그렇죠. Spin move 레이업! 자, 리바운드 putback 득점하는 김준일. 이제 6초가 남은 상황, 경희대학교 충분히 공격 득점할 수 있는 기회가 남아있습니다.
자, 몸 접촉을 일으키면서, 자, 지금 자유투 경희대학교 첫 번째 3점 슛 드디어 터졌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점수는 41대 34.
아, 열렸어요. 허웅!
열린 상황에서 허웅의 석점 응사합니다.
아, 또 바로 맞받아치는 허웅!
예.
자, 아, 열렸어요.
어떤 연세대학교였고요. 경희대학교 배수용. 아, 공이 조금은 높았습니다.
자, 골 밑에서 배수영 지금
허웅의 공이 들어갔는데 이것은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예.
자, 배수용 선수 아까 1쿼터에도 저런 장면이 한번 나왔었는데요.
그렇죠.
자, 김준일과 최준용이 지키고 있는 연세대학교 골밑. 자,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
예.
그걸 공략하기가 쉽진 않은데요. 하지만
자, 경희대학교의 최승욱 선수가 투입이 됐고요.
아, 파울이에요.
허웅. 자, 앞에서 최창진이 끊어봤습니다.
자, 허웅 선수를 수비하면서 최창진 선수가 역모션에 걸리면서 파울로 끊어냈습니다.
예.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 경희대학교도 팀 파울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요.
네.
자,
좀 짧았습니다. 리바운드 따내는 연세대학교 빠른 속공 가져가는데요.
속공이에요.
허훈.
넓게 봐야죠. 허웅.
자, 이미 수비 진영은 갖춰졌고 돌파하면서 리버스 레이업!
아!
허웅!
자, 지금의 스텝은 최대한 지금 발휘하고 있지만, 자, 1학년생인 허훈 선수 다소 지금 긴장된 듯, 자, 아직까지 그 득점이 좀 원활하지 않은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네. 그렇군요.
하지만 또 허훈 선수 워낙 또 배짱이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또 언제 어느 순간에 넓게 봐야죠.
네.
잘 빠져나왔어요.
자, 외곽에서 허웅 돌파하는 과정 넘어지면서 예.
아, 허웅 선수 지금 돌파를 시도하면서 또 자유투를 얻어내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렇죠. 양팀이 모두 이제 이미 팀 파울에 걸려있는 상황이고요.
자, 허웅 선수가 외곽슛 능력도 있는 반면에 저런 돌파 능력을 갖추고 있어요.
예.
자, 지금은 상당히 영리한 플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게요. 상대가 팀 파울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쉬운 득점을 하기 위한 그런 그 공격이었는데 지금 잘 먹혀 들어가는 그런 장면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점수는 43대 41. 두 점 차로 벌어졌고요.
자, 이제는 또 연세대학교가 한번 앞서가는 그런 또 장면이네요.
그렇죠. 두 번째 자유투는 실패합니다.
무려 이 경기를 관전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만큼 오늘 경기 이제 관심이 많은 것이고, 사실 올 시즌에 이제 드래프트를 할 수 있는 선수가 연세대학교는 이제 김기훈이나 김준일 이런 선수가 있고, 경희대학교는 또 배수용 선수, 많은 관심을 받는 선수들입니다.
그렇습니다. 모두 상위 픽에 뽑힐 수 있는 그런 출중한 기량을 가진 선수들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자, 오늘 같은 비중 있는 경기에서는 양팀 선수들의
허웅 튕겨져 나왔고 김철욱 리바운드 싸움.
스텝 움직임으로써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help defense가 들어가야죠.
자, 두 명의 선수가 달라붙었지만 열렸고요.
열렸어요. 허웅.
오른쪽에서 석점 들어갔습니다.
자, 놓치지 않는 허웅이에요. 선수들이 있는데, 자, 한희원 선수 말고는 아직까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지원이 이루어지지가 않고 있고요.
그렇죠. 예.
자, 반면 지금 연세대학교는 자, 허웅과 청기적인 수비를 펼칠지요.
천기범 스핀 무브 이후에 밖으로 빼줬습니다.
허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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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웅.
허웅의 석점 길었고요. 리바운드.
감독이 원한다라면요, 외곽에서의 큰 거 한 방.
예. 자, 바운드 킥볼.
자, 허웅에 바라맞았다라는 판정입니다.
예. Putback 빠져나오는 공인데요. 경희대학교 스핀 무브 안쪽으로 패스요.
열렸어요,
Block shot.
자, 지금 허웅의 파울이고요. 자, 지금 연세대학교의 두 차례 공격이 있었는데 모두 무위로 끝난 부분을 경희대학교가 속공으로 연결시키면서, 자, 보시죠.
예.
아, 최창진이 저 좁은 공간에서 정말 어려운 패스거든요, 저게.
예. 그렇죠.
아, 연세대학교
최준용, 허웅. 허웅에게, 허웅의 fadeaway shot. 리바운드 최준용.
코트를 완전히 지금 달궈놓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점수는 58대 58. 여전히 동점 상황에서 레이업.
자,
이연의 석점으로 다시 살아나는 경희대학교고요.
그렇습니다.
허웅의 석점, in and out 리바운드.
허웅,
한희원과 이제 바깥에서 한성원 여러 선수들의 이제 플레이가 이어지면서 사실 큰 점수 차로 벌어졌지만 동점으로 좁혔고, 연세대학교 또 그래도 가만히 있지 않고 또 달아나기 시작했습니다. 다시 한번 길게 던져보지만 짧았고 역습 가져가는 경희대학교 바운드 패스 레이업 block shot 허훈.
최성욱 선수. 아, 이렇게 되면 허훈이
자, 그렇죠.
오반칙인 것 같습니다.
허훈 자신의 오반칙임을 알고서 자연스럽게 벤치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자, 연세대학교는 이제 김기훈 선수에게 여러 차례 찬스가 나는데 좀처럼 성공시키지 못하는 모습이에요.
허웅! 자, 자유투 두 개 얻어냅니다.
자, 지금
그리고
그런 상황입니다.
자, 팀파울에 걸린 경희대학교, 연세대학교에게 두 개의 자유투를 내줬고 허웅의
지금 파울을 만들어내는 과정도 상당히 좋은 돌파 시도였습니다.
두 번째 자유투 마저 성공하면서 점수는 78대 75 석점차.
바운드 오른쪽 열렸고요.
아!
가운데. 자, 이번에 여기서는 연세대학교 허웅의 파울이죠.
허웅의 파울입니다. 아, 지금 허웅의 파울을 안 했으면요, 반대편에 지금 그 한희원에게 연결될 수 있었어요.
예.
그러면은 위험했거든요.
그렇죠. 예.
보시죠. 자, 보세요. 저 패스가 지금 최승욱이 한희원을 봤단 말이에요.
잡았고. 그렇죠.
자, 오늘 가장 핫한 선수가 누굽니까? 경희대학교에서 한희원이란 말이죠.
그렇죠. 예.
자, 그거를 저지하는, 아, 지금 허재 감독이 지금 모습이 잡혔는데요.
예. 자, 지금 허웅 선수도 이제 개인 파울이 지금 4개째입니다.
먼저 코트에 들어오고 있고요.
예.
허웅 선수죠. 오늘 뭐 굉장한 활약을 펼쳐줬고요. 이렇게 되면 유리한 건 연세대학교인데 어떤 선수가
드리블 돌파. 바깥쪽 외곽에서 던졌는데 짧았습니다. 리바운드 경희대학교!
또!
바로 리뷰 받고 나왔습니다.
자, 지금 허웅이 floater를 시도를 했는데요. 마지막 공격으로서 석점 차에 리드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다소 여유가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네.
허웅!
허웅 석점! 정말 결정적인 석점 슛이었습니다.
자, 정말 배짱 있게 시도했었어요.
예. 87대 81 6점 차인데 골 밑에서 싸움.
아!
자, 지금 파울에 대해서 허웅 선수 조금 격하게 어필을 해봤고, 아, 지금 최창진 선수가 근육경련이 일어난 모습이군요.
자, 이렇게 되면 허웅 선수 다섯 번째 반칙이거든요.
아하, 네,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 더 이상 코트에 나설 수 없고요.
예.
자, 그 이전에 정말 파울아웃으로 경기에 들어설 수 없고요.
예.
연세대학교는 지금 허훈, 허웅, 김준일까지, 자, 세 명의 선수가 오반칙으로 지금 벤치로 물러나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예.
빠르게 공격해야죠. 성건주.
오른쪽 성건주의 2점, 그리고 putback 득점 인정과 동시에 버저가 울립니다. 경기 종료.
자, 배수용의 putback 득점으로 오늘 치열했던 수원 경희대학교 체육관에서의,
그 순위표에서 두 번째 자리를 차지한 것은 연세대학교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됨으로써 연세대학교는 플레이오프 직행이 결정이 됐고요.
예.
자,
2014 KB 국민은행 대학 농구리그 그 마지막에 우승팀은 연세대학교였습니다. 오늘 승리의 수훈 선수, 허웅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자, 그 2위 싸움이 결코 쉽지가 않았습니다. 결국에는 승리하게 됐는데 오늘 승리 소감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쉽게 이제 이길 수 있었던 경기였다고 거라고 생각했는데 마지막에 집중 못 해가지고 이제 좀 어려웠던 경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
오늘 경기 기록이 21득점을 올렸습니다. 연세대학교 공격을 그대로 이끌어줬는데 컨디션은 어떠셨나요?
처음에 이제 1쿼터 때 이제 슛 밸런스가 좋아가지고 자신 있게 이제 공격을 했던 부분이 이제 좋은 이제 득점을 많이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 경기 4쿼터 이후 연장까지 갔습니다. 연장까지 갈 줄 알으셨나요?
3쿼터 때 이제 많이 벌어졌을 때 이제 쉽게 이긴다고 생각했는데 너무 방심해가지고 끝에 이제 집중 못한 게 이렇게 연장을 갔었던 것 같아요.
사실 4쿼터 마지막 순간에 허웅 선수가 직접 경기를 마무리 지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근데 공이 림에서 크게 벗어났고 그 순간 들었던 생각이 있나요?
준비를 안 하고 있어가지고 이제 집중을 못했던 게 이제 그렇게 됐었던 것 같고 만회하기 위해서 이제 5쿼터 연장에서 많이 준비를 했어요.
오늘 코트 내에서 본인을 가장 많이 도와줬던 선수를 꼽자면 누구를 꼽을 수 있을까요?
준용이나 이제 준일이 형을 많이 고맙다고 이제 해주고 싶어요. 준용이는 이제 힘들게 리바운드 참여를 많이 했고요. 준일이 형은 이제 공격적인 부분에서 많이 도움이 되고 이제 스크린도 많이 걸어주고 하니까 저에게 좀 쉽게 찬스가 났었던 것 같아요.
오늘 코트에 프로 구단의 많은 관계자가 왔고 또 그 중에서도 아버지가 오셨었습니다. 알고 계셨나요?
처음엔 몰랐는데 이제 중간에 알았는데 그렇게 이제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이제 시합에 집중을 했었던 것 같아요.
자, 이제 4강 플레이오프에 직행하게 됐습니다. 경기에 임하는 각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그래도 이제 좋게 이제 리그를 마무리해가지고 좀 아쉽지만 이제 마무리해가지고 많이 이제 준비해야 될 부분은 이제 준비하고 이제 잘해야 될 부분은 이제 더 강하게 연습해서 더 좋은 팀이 되도록 이제 하는 게 목표입니다.
예, 오늘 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예, 오늘 승리의 수훈 선수 허웅 선수 만나봤습니다.